네, 안녕하세요. 오늘 종목 발굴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종목은 에스엠입니다. 이날 갑자기 외인간 동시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딱 양봉이 하나 딱 떴어요. 요때 아, 요거 매수 타이밍이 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연구를 하기 시작을 했죠. 어느 날 외인간 동시 매수. 그래서 시가총액은 약 일조 구천오백억 원, 어, 이수만이 만든 엔터테인먼트로 강타, 보아, 동방신기, 소녀시대, 샤이니, 으르렁 으르렁 엑스오, 레드벨벳 등 수많은 인기 그룹을 발굴했죠. 이 기업의 이제 그 현금 흐름을 알 수 있는 유동 비율, 일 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유동 자산을 일 년 안에 갚아야 될 유동부채로 나눈 유동 비율이 백구십육 퍼센트로 아주 양호합니다. 현금 흐름 좋아요. 매출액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구천억 원, 이천이십삼 년에 구천삼백억 원, 이천이십사 년에 일조 원으로 급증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이제 올해 팔백구십육억 원, 내년에 천이백이십칠억 원, 내후년에 천사백이십팔억 원으로 이건 역시 급증할 그겁니다. 올해 삼 분기 영업이익이 세 배 넘게 급증하고 그랬어요. 신종바이러스 감염증 엔데믹 시대에 접어들면서 별도 기준 실적도 개선됐지만, 어, 종속법인들의 turnaround도, 어, 관련이 됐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사실은 여기서 샀죠. 여기서. 여기서 샀는데 이렇게 올랐어요. 매수가 자리가 기가 막혔어 그냥. 제가 잘하는 게 그거죠. 급등하기 직전에 매수해서 급등할 때 수익을 길게 끌고 간다. 예상과 다르면 짧게 손절하고 예상대로 상승하면 수익을 길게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 이제, 그다음에 최근 이제 수익 낸 거는 이제 우리 그 피부 미용 관련된 거, 비올, 예. 요것도 기가 막힌 자리에서 매수했죠. 매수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엠 나온 거고, 한화생명, 야, 이거 여기서 기가 막힌 자리에서 매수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요. 이것도 또 어제 또 왕창 올랐어요. 이렇게. 이천십 년 정도에 상장해서 상장하자마자 어, 금리가 계속 내렸잖아요. 금리 내리면서 한화생명이 계속 내렸지. 계속 내렸는데 그러다가 지금 와서 금리를 급격히 올리고 있잖아요. 급격, 급격히 올리면 저금리 시대에 팔아놓은 저축성 보험의 예정 이율이 금리가 올라가면서 어, 수익성이 좋아지면서 앞으로 꾸준히 좋을 그런 종목이라 해서 매수하고 나서 얘가 한 십팔 퍼센트 수익 나오고 있어요. 십팔 퍼센트가 뭐야? 십구 퍼센트 수익, 예, 중입니다. 어, 그 다음에 에스트래픽 요것도 이제 매수하자마자 급등했던 것 같고요. 로보티즈도 어, 계속 급등하고 그랬어요. 어, 최근 요게 이제 그 익절하고 나서 인증샷 올려주신 건데, 한화생명, 비올, 한화솔루션, 비올, 비올 이렇게 해서 꾸준히 수익 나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비올, 비올, 한화솔루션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내고 있었고요. 에스트래픽, 남선알미늄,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렇게 하면서 최근 꾸준히 수익 내고 있습니다. 자, 혼자 변동성 큰 장 이어지고 있는데 혼자 어려우신 분들은 음, 망설이지 마시고 브이아이피 합류하셔서 저랑 같이 하시면 편안하고 느긋하게 꾸준히 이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종목 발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편히 쉬시고 월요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